안녕하세요. 네, 제가 이번 주에 오프 네 개거든요. 네 개인데 원래는 세 개였는데 어, 어제 제가 콜 아웃을 했어요. 콜 아웃을 해가지고 어, 이제 오, 오늘 오프 이틀 차가 됐죠. 그래서 어제 콜 아웃을 한 이유는 요즘에 계속 주 사 일 일하고 잘 오프 때 쉬지도 못했더니 좀 몸에 무리가 와가지고 너무 피곤하기도 했고 약간 좀 출근하기 싫어서 좀 꾀병 부린 것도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제 콜 아웃을 해서 어제 하루 종일 잠만 자고 오늘 오프 일 차가 돼가지고 아, 네, 오전에 이제 헬스장을 가려고 했는데 헬스장은 또 이제 못 갔고요. 귀찮아서 또 못 갔고 바로 이제 오전에 H마트 갔다가 장 좀 보고 어, 그러고 들어왔었는데 어, 그 제가 동치미를 좋아하거든요. 동치미를 좋아하는데 못 갖고 왔거든요. 각, 그, 가지고 올 수가 없어가지고 한국에서 무거워서 못 갖고 오죠. 그래서 제가 집에서도 이제 김장할 때 안 가고 안 도와주고 그랬었는데 처음으로 제가 동치미를 담갔어요. <laughs> 근데 그 대충 무 썰어가지고 굵은 소금 넣고 넣고 어 뭐 저거 뭐지 마늘 간 거? 간마늘? 그거 넣고 해가지고 이틀 저 이제 숙성시키려고 저 밖에다가 내놨는데 맛은 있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동치미를 제가 처음으로 다 담갔다. 이게 미국 오게 되면 이렇게 또 김치도 알아서 해먹게 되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김장 한 번도 안 갔던 제가 어, 김치를 먹고 싶어서 김장을 했습니다. 김장이라고 할 것까지도 없고 되게 간단하게 유튜브에 동치미 만드는 법 이렇게 검색해가지고 한번 만들어봤거든요. 그래서 맛있는지 맛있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집에서 먹던 맛은 아닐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서 지금 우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틀 뒤에 한번 먹어보려고요. 어, anyway, 오늘 주제는 어, 저희 단톡방에도 이제 활발하게 얘기가 좀 올라오고 있는데 어, 우리 에이전시 선택할 때 어떤 것을 따져야 되는지 기준이 있고요. 그 목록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에이전시 선택할 때 물론 다른 것 알아보지도 않았지만 언니가 강동을 선택했고 수속이 너무 잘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저는 다른 거 뭐 알아보지도 않았어요. 있는 것도 뭐 몰랐어요. <laughs> 그래서 강동 그냥 저는 안 알아보고 한 건, 한 게 있었는데 이제 알고 보니 강동 계약하고 나서 알고 보니 어, 좀 이런 선택 기준들이 좀 있다. 여기에 미흡하고 이 선택 기준에 대해서 좀 뭔가 미흡하거나 이상하면 계약을 하시면 안 돼요. 그런 것들을 좀 알려드리려고 오늘 주제를 어, 잡았습니다. 아, 네. 에이전시 선택 기준 꼼꼼히 따지자인데요. 우선은 영주권 수속이 확실한가, 이게 우선 첫 번째 기준이죠. 왜냐면 싱글인, 어, 싱글은 이제 저 혼자만 가게 되지만 이게 제 가족, 아이들을 데리고 또 남편을 데리고 온 가족이 가야 되는 부분인데 영주권이 우선 안 나오면은 같이 어, 우선 랜딩 했는데 이제 그린 카드 못 받는 경우도 종종 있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좀 문제가 생깁니다. 우선 서류 미비자로 붕 뜹니다. 내 신분이 붕 뜨기 때문에 우선 영주권 수속이 확실한가를 보셔야 돼요. 그리고 어, 물론 다 이비쓰리로 요즘 가시니까 이비쓰리 수속을 하시겠죠. 이비쓰리로 영주권 수속이 확실한지를 보셔야 되는데 여기에서도 확실한 고용주가 있어야 되고요. 이것도 모르고 그냥 한국 에이전시만 믿고 그냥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한국 에이전시가 저희 고용주가 아니에요. 저희 한국 에이전시는 연계를 해주는 거지 미국 고용주, 미국 고용 병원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한 정보도 모르고 계약을 하세요. 확실한 고용주, 나의 미국 에이전시가 누군지, 미국 병원이 누군지 이거에 대한 정보가 확실하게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 한국 에이전시는 미국 에이전시와의 연계를 도와주는 거기 때문에 이런 연계하는 거에 대해서 절차가 매끄럽게 진행이 되는지, 소통이 잘 되는지에 대, 대해서도 좀 보셔야 돼요. 왜냐면 나의 개인정보를 내, 내 서류를 이것저것 많이 내거든요. 수속할 때. 그러면 이제 우리 한국 에이전시에 내죠. 근데 그거를 잘 서류를 정리하고 어, 이거 정리해서 미국 에이전시와의, 미국 에이전시에 이제 보내거든요. 그런 작업들이 원활하게 진행이 되는지 그거를 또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린카드를 수령하기까지의 절차가 안전한 절차가 마련되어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도 꼼꼼히 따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수속한다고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거를 제가 챙겨 먹어야 되고 이런 절차가 마련이 되어 있는지를 보셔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모르죠. 갈 때까지 모르죠. 이걸 내가 정말 가다가 중간에 이게 꼬이는지, 그러니까 나중에 나한테 이걸 그린카드를 잘 내 손에 쥐어줄지 모르는 일인데 이거를 어떻게 알 수가 있냐? 어떻게 알 수가 있냐? 자, 사 번을 보시면 <laughs> 그 에이전시를 통해서 간 간호사들, 그러니까 뭐 선배라고 할 것까지는 없지만 그 이미 이에 해당 에이전시 통해서 간 아, 에이, 그 간호사들이 얼마나 있고 안정적으로 잘 정착했으며 뭐 취업에 어려움은 없는가, 여거랑, 여기랑 다 연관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간 사람들을 확인하시면 돼요. 이 에이전시 통해서 간 사람들이 안전하게 이민을 했으며, 어, 정착은 잘했고 취업은 어려움이 없었으며 일은 잘하고 있는지 이걸 보시면 되거든요. 이게 아, 이 사람들이 그린카드를 다 잘 받았고 일을 지금 잘하고 있구나. 그러면 나도 이 사람들을 이제 이 사람들이 여기 에이전시 통해서 잘 갔으니까 나도 이 사람들처럼 잘 가겠지 <laughs> 하는 그런 기준이 생기, 기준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그 에이전시 통해서 간 사람이 없다 그러면 좀 위험하죠. 이게 내가 첫 선두자다 그러면 좀 위험할 수가 있다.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어떻게 나한테 이게 그린카드까지 나한테 잘 쥐어줄지, 취업은 잘 시켜줄지 그건 모르는 일이잖아요. 선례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좀 모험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거는 좀 어렵다. 우리 막대한 자금을 투자해서 인생을 다 여기 쏟아부어, 쏟아부어서 가는 거잖아요. 이민이. 그 나뿐만이 아니라 가족까지 있으면 한국을 정리를 어느 정도 다 하고 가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 결정은 정말 잘 하셔야 된다. 그 다음에 랜딩 후 이 개월 이내 취업이 확실한가?
이것도 정말 말이 많아요. 왜냐면 정말 제가 현지에서도 많이 들은 내용인데 강동, 강동처럼 빨리 취업시켜주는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유월 삼 일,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 일 랜딩이었잖아요. 근데 저는 이미 선샤인이 랜딩 전에 거의 확실하게 저, 결정이 됐어요. 근데 선샤인에서는 매월 둘째 주 월요일에 오티를 시작한대요. 그래서 유월 구 일, 제가 유월 삼 일 랜딩인데 유월 구 일이 있고 칠월 십사 일이 있어. 골라 이랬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삼 일날 랜딩하는데 구 일, 일주일도 안 돼서 바로 일을 시작할 수가 있는 상황인 거예요. 제가 마음만 먹으면. 그래서 유월 구 일날 일할 수 있냐라고 막 물어보더라고요. 그러니까 일주일 만에. 근데 제가 그건 너무 부담스러워서 시차 적응도 있고 어느 정도 좀 세팅을 좀 하고 일을 시작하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저는 칠월로 우선은 결정을 한 거였었는데 이렇게 랜딩 하자마자 척척 진행이 되어야, 돼야 되거든요. 이 개월도 너무 늦어요. 보통 일 개월, 일 개월 이내 취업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이제 어느 정도, 예, 안정적인 생활을, 어, 좀 시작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인데 취업 우선 이 개월도 많이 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랜딩 하고 나서 내가 이 개월 이내에 나의 취업을 보장을 받을 수가 있는가 이거를, 어, 확인하셔야 되는데 확인을 또 어떻게 해야 되냐, 또 이거 선례를 보시면 되죠. 이 에이전시 통해서 간 간호사들이 얼마 만에 취업을 했는지 어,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물어보면 되고 간 사람들 통해서 확인하, 확인해도 되고 이거를 투명하게 에이전시에서 공개를 하면 좋겠지만 안 하기도 하고 이걸 뭐 물론 좋은 선례들을 이렇게 뭐 얘기를 하면서 홍보를 하겠죠. 근데 그게 한두 건이면 안 돼요. 백 퍼센트 삼 번이랑 또 연가, 연계가 되는데 그 에이전시 계약자가 모두 낙오되는 사람 없이 백 퍼센트 취업을 했는가 이거를 또 보셔야 되거든요. 아, 백 명 보냈는데 두세 명 잘 된 거 가지고 홍보하고 그 두세 명이 어 이제 나의 이제 그 미래 모습이다 하고 가시면 안 돼요. 모든 사람들이 취업을 다 했는가를 보시면 됩니다. 그 강동 같은 <laughs> 경우는 저희가 이제 한 번에 nursing home을 가서 첫 번째 nursing home에서 뭐 일 년, 이 년 다 안정적으로 물론 있기도 하지만 안 맞거나 힘들거나, 힘들거나 좀 뭔가 틀어지거나 그러면 잘릴 수도 있고 내가 이직할 수도 있고 그렇죠. 그렇게 되면 다음 nursing home 취업 기관으로 바로 또 연계를 해주거든요. 그렇게 해서 몇 번 옮겨, 옮긴 선생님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낙오되는 사람이 없어야 돼요. 내가 여러 번 여기 A nursing home에서 잘리더라도 B nursing home으로 바로 연계를 해줘야 되고 그게 우리 계약이거든요. 에이전시의 우리 계약 그 내용이거든요. 취업을 확실하게 보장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 거금을 내고 내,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에이전시 계약자 모든 사람들이 낙오되는 사람 없이 백 퍼센트 취업을 했는가, 네, 이거를 또 확인하셔야 됩니다. 네, 그 다음 미국 취업기관의 리스트를 확보하고 있는가. 그러니까 이거 취업기관 리스트, 이제 취업 명, 그 병원 이름을 어, 알고 가시면 좋죠. 저희는 아이케어 코너는 다 이제 투명하게 홈페이지에도 게시되어 있습니다. 리스트를 다 공개를 하고 있죠. 그래서 어느 병원이고 어디에 위치되어 있는지 우리가 확인을 하고, 어, 나중에 이제 피프 레터 받고 나서 이제 랜딩 준비할 때, 아, 어느 지역으로 나는 좀 집을 구하면 되겠다라는 그 그림이 확실히 그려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미국 취업기관의 리스트를 확보하고 있는지 이거를 모르고 계약을 하시면서 어, 어, 랜딩할 때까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칠 번이랑도 연관이 되는데, 이 내가 이제 어, 취업할 명칭 기관의 이름을 알아야지 되는데요. 러-, 랜딩 전 미국 에이전시 연락처 담당자 주, 주, 담당자랑 당, 담당자 <laughs> 이름 그리고 주소 등에 대해서 알고 가는가. 이거 모르고 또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걸 알고 가야지 내가 누구랑 소통을 해야 되고 내가 이제 미국 가서 어디랑 어디에 연락을 해야 되고 나는 이게 뭔가 고충이 생겼을 때 누구를 통해서 이걸 해결해야 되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이것도 모르고 가시면은 낭패를 볼 수가 있다. 이 미국 에이전시가 최종적으로 내 그린카드까지 책임져야 되고, 물론 인터뷰도 연결해주면서 병원 취업까지도, 어, 보장해주면서, 저희 맨날 주급 받잖아요. 주급 받는 것도 이제 미국 에이전시 통해서 이렇게 받게 되는데 그것도 이제 어떻게 해요? 누구 통해서 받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확실히 물어보고 가셔야 된다. 강동은 이거 다 알려주고 가거든요. 그러니까 랜딩 전에 누구, 누구고 이제 연락처랑 이런 거 다 알려주고 이미 뭐 랜딩 전 미팅을 통해서 다 알게 되, <laughs> 알게 되거든요. 그래서 확실하게 우리가 알아야 된다. 어, 그리고 이 고용계약서가 확실히 나오는지, 이거는 물론 대사관 인터뷰 때도 가져가고요. 거기에서 이제 저희 고용주 이름이, 이름이 확실히 적혀져 있고, 어, 그리고 저 연봉이 적혀져, 적혀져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거에 확실히 나오는가. 이 고용계약서가 렌, 피프 레터 받고 나서까지 확실하게 나오지 않아가지고 인터뷰가 delay 되는 그런 상황도 종종 있습니다. 이게 확실히 나와야 합니다. 내 대사관 인터뷰 때 어, 한국 에이전시의 역할이에요. 그건 한국 에이전시가 미국에 요청을 해서, 아, 이 간호사가 지금 대사관 인터뷰 이제 봐야 되니까 고용계약서 줘, 보내, <laughs> 원본 보내. 어, 그래서 씨이오가 사인한 고용계약서를 직접 받아서 간호사한테 줍니다. 대사관 인터뷰 때 가져가라고. 그런 절차들이 확실한가를 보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해당 에이전시 통해서 간 간호사들끼리의 커뮤니티가 형성되어 있는가.
그러니까 이거를 이 에이전시 통해서 간 간호사들끼리의 연락처, 누가 누구 있는지 다 알 수가 있어요. 우리 강동은. 일단 선생님 저 아시잖아요. <laughs> 뭐, 저 알고 우선은 원장님이 다 이제 연결해줘요. 이렇게 뭐, 어, 요청하시면 아, 누구 지역에 누가 살고 있고 어느 병원 다니고 있으니까 도움 받아라 하면서 카톡 열어주세요. 요청하시면 다 돼요. 그렇지만 이거를 다른 에이전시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모르고 가시더라고요. 모르고 나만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그 내가 미국에 아는 사람이 있고 친척이 있고 가족이 살면 상관이 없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나 혼자 가면 솔직히 좀 무섭잖아요. 불안하고. 그러면 이제 그 에이전시 통해서 먼저 간 간호사들이 이제 원장님이 이제 소개를 해주거나 그러면 조금 뭔가 안심이 되고 내가 어, 모르는 게 있으면 물어볼 수도 있죠. 근데 그런 이제 커뮤니티가 여기 뉴욕은 정말 잘 형성이 되어 있어요. 좋은 선생님들 저도 여기서 많이 만났고 이제 어, 강동에서 설명회 했던 선생님도 만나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너무 좋으시고 좋은 정보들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이런 커뮤니티가 형성되어 있는지 어, 그런 것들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강동의 가장 큰 장점 같아요. 이런 이제 커넥션이 잘 형성이 되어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에이전시 계약금에 추가적인 계약금 요구가 있는가, 또 가려는 지역이 바뀌는가, 계약 내용에 변경은 없는가. 또 깜짝 놀랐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강동이 아니라 다른 에이전시에서 이게 추가적인 계약금 요구를 또 해요. 아, 우리는 너 병원 보내줄 수 있으니까 뭐 얼마 더 내야 된다. 또는 어, 이 년 계약에서 일 년으로 줄여줄게, 어느 정도 더 계약금을 내 하면서 뭐 계약서 수정하거나 그런 거 없이 돈을 요구를 하고, 그리고 가려는 지역도 주가 몇 번 바뀌기도 해요. 뭐 텍사스 간다고 했다가 조지아 보내준다고 했다가 뭐 엘에이 보내준다고 했다가 그래서 이렇게 바뀌었어요. 여러 번. 막 그러면 좀 이상하죠. 근데 계약은 나는 물론 난 처음에 텍사스로 했는데 뭐 또는 조지아로 했는데 갑자기 뭐 뉴욕으로 보내준다거나 아니면 또 메릴랜드로 보내준다거나 뭐 이러면 좀 이상하죠. 그러니까 그리고 계약의 내용에 변경이 된 부분이 없는지, 계약은 변경이 되면 안 되죠. 아, 물론 이제 시급이 이제 그 이게 매년 이제 측정되는 그 최저 시급이 이제 올라가면 저희 강동은 올려주잖아요. 막 그런 건 좋은 <laughs> 내용이니까 우리 간호사들한테 도움이 되니까 그런 건 당연히 변경이 되는데, 간호사들 개인 가-, 개인 계약자에게 돈을 더 요구를 한다거나 갑자기 뭐 병원을 바꾼다거나 어, 그러면은 좀 이거 이상하죠. 의심을 해봐야 한다. 주의를 하셔야 된다. 이런 선택 기준을 꼼꼼하게 따져서 잘 이제, 어, 증명이 되고 확인이 됐으면 계약을 하셔도 됩니다. 계약을 하시고, 어, 선택을 하셔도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거를 다른 꼼꼼하게 다 이제 확인해야 되는데, 어, 음, 잘 이제 못하고 그러는 경우가 있으면 낭패를 좀 볼 수가 있으니 이제 잘 확인을 하셔야 된다. 저는 이런, 이런 게, 이런 리스트 이제 이런 선택 기준 모르고 그냥 강동했거든요. 근데 강동은 이거에 다 이제 부합을 해요. 이 선택 기준에 부합을 합니다. 근데 저는 어떤 걸 봤냐면 강동 통해서 이제 이미 많이 뉴욕에 갔어요, 사람들이. 그래서 그거 보고 아, 저기 에이전시 강동에서 간 사람들은 뉴욕에 가서 다 저렇게 취업 잘하고 잘 살던구나. 아, 그러면서 의심의 여지가 없었어요. 저는 여기 이미 선생님들이 많이 갔었고 어떤 선생님들이 갔는지 어떻게 어떤 과정을 통해서 갔는지 다 알고 이미 저희 언니도 했으니까 의심할 여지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우선 무조건 강동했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 강동 무조건 하라는 말이 아니고 잘 따졌으면 좋겠다. 요즘 선생님 똑똑하잖아요. 잘 따지고 어, <laughs> 기준, 나만의 선택 기준이 있어야 한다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 다음 제가 이거 어, 보면은 미국 간호사 육 개월 경력이 생겼는데요. 이거 보시면 여기 제가 어, hire date six months <laughs> 육 개월 생겼죠. 그러니까 공식적인 저의 미국 간호사 경력이 이제 생긴 거죠. 육 개월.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나라는 일 년 단위로 보잖아요. 일 년 단위로 이 사람 이제 경력을 쳐주고 어, 어느 정도 아, 여기서 어, 어, 일을 했구나. 그래서 그러니까 인정해주는 게 저희 우리나라는 일 년 정도 일 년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육 개월만 있어도 이직할 때 아, 육 개월 있었구나 하면서 약간 우리나라 일 년, 일 년처럼 <laughs> 봐주는 뭐 그런 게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육 개월만 제가 어떻게 만난 쌤이 이제 육 개월만 경력 채우고 와라 한, 하, 그런 얘기 들었거든요. 육 개월만 경력 채우면 내가 여기서 어, 너 추천해줄게 하는 그런 얘기도 들었었는데 어제 제가 육 개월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근무 시간을 이제 실시간 이제 매 주마다 저희가 주급을 받으면서 내가 얼마나 일을 했고, 어, 어, 그걸 얼마나 받았고, 이제 총 금액이 누적이 되는 거를 이제 어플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이천사십구 시간을 일을 했습니다. 일 년이면 아이케어 코너는 이천팔십 시간인가요? 그래서 천사십구 시간 누적을 했고, 이거를 우린 어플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다. 얼마나 받았고, 내가 overtime pay는 얼마나 받았고, 그런 걸 알 수가 있다. 어, 아무튼 이렇게, 어, 다 주급을 받으면 알 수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제가 육 개월 했으니까 아이케어 코너였으면 이거, 이것만 더하면 저는 이제 독립인데, 전 이 년이니까 이거 세 번을 더 해야 되는 거야. <laughs> 세 번, 일 년 반을 더 해야 된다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도 내년 여름까지만 하면 되니까 <laughs> 시간이 빨라요. <laughs> 일 년 반 남았습니다. 시간은 정말 빨리 간다는 거. 네. 선생님들도 이제 아이케어 코너 통해 이제 오실 거니까 이제 진짜 시간 금방 갈 거고, 이렇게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내가 근무한 시간을.
아, 그리고 이게 마지막 슬라이드가 될 것 같은데요. 이제 내가 사용했던 영어 표현 알아보기. <laughs> 제가 어제 call out을 했잖아요. Call out 할 때 표현은 정말 간단합니다. 이 딱 이 두 문장으로 끝냈어요. 네, 읽어볼게요. Hi, this is Sojin Kim from Maple Unit. 어, I'm not feeling well. 이거 좀 아픈 척 하면서 <laughs> 아프 기운 없는 어, 목소리로 하시면 더 좋습니다. <laughs> 물론 그냥 쌩쌩하게 하셔도 상관없어요. 전혀 신경 안 써요. I'm not feeling well today, so I need to call out for tonight shift 하면은 어 그러면서 아, get better, 어, okay 하면서 그냥 끊어요. 여기 supervisor office로 전화해서 그냥 이 두 문장 얘기하고 그냥 끝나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제 이제 또 어플이 있어요. 스케줄 어플에 이제 sick call로 뜨면서 이제 그 근무가 사라집니다. <laughs> 그렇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아무런 죄책감도 없고 그냥 내가 힘들거나 아프거나 그러면 그냥 call out하고 내가 안 나가면 그만이다. 당일날 얘기해도 되, 되고 진짜 보통은 최소 네다섯 시간 얘기 전에 얘기해주면 좋고 정말 못해도 두 시간 전에 얘기해달라 하거든요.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아프시면. 그 다음에 어, 두 번째는 일하다가 이제 끝날 때가 됐어요. 거의 다섯 시쯤? 막 그때 여섯 시 반에 퇴근했잖아요. 다섯 시쯤 너무 졸렸고 피곤하고 그래서 그냥 막 농담 삼아서 옆에 있는 동료한테 I'm so sleepy and tired. I really want to go home. Almost done 하면서 막 되게 지친 표정으로 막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조, 옆에 있는 동료가 웃으면서 Join the club 막 이러더라고요. Join the club? 제가 솔직히 이 뜻을, 말 뜻을 뉘앙스는 알았는데 정확하게 몰랐거든요. 이렇게 찾아보니까 아, 나도 마찬가지야, 나도 그래 하면서 이게 현지 애들이 진짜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아, 그래도 이렇게 또 얘 동료들이랑 이렇게 small talk 하면서 또 배우는 게 또 있거든요. 그냥 우리는 막 어, me too 막 그러잖아요. 근데 그런 것보다 이런 말들을, 이런 문장 표현들을 더 많이 한다. 이런 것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저도 지금 여기서 영어로 좀 맨날 맨날 영어는 공부를 하고, 아, 도전이죠, 항상. <laughs> 영어는 맨날 공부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또 표현을 이렇게 동료들, 동료들이랑 얘기를 하면서도 배워간다는 점. 그리고 세 번째는 씨엔에이랑 했던 대화 내용인데요. 이게 뭐냐면, 그 제가 이제 시계를 하나 차고 갔는데 아마존에서 산 싸구려 시계가 있어요. 뭐 구 불, 팔 불밖에 안 하는 싸구려 시계를 차고 갔는데 일을 하고 있는데 그 시계 너무 이쁘다 하면서 그거 어디서 샀냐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아마존에서 칠 불, 팔 불 이거밖에 안 해. 이거 되게 싼 거야. 라고 하니까 어, 나도 그거 사고 싶다. 나도 아마존에서 너가 이거 사면은 내가 너한테 돈을 줄게. 혹시 어, 내 것도 주문해 줄 수 있어? 아마존 회원이 아니래요. 자, 자, 지는, <laughs> 자기는 아마존 안 쓴대요. 그래서 어, 그래? 그럼 나 아마존 회원이니까 내가 너 거 그럼 주문해줄게. 골라봐 해서 제가 제가 어플로 이제 보여주면서 링 골라봐 해가지고 <laughs> 골랐어요. 그래서 green one, pink one 두 개를 골라가지고 내가 주문을 해줬죠. 주문을 해줘서 이제 그 선샤인을 가지고 가서 그 친구한테 줬고 그 친구가 저한테 돈을 보내줬어요. 계좌 이체를 해줬어요. 그랬는데 내가 제가 이제 어쨌든 사준 거 가져다 준 거를 볼 때마다 안 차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뭐야, 왜 안 차고 있냐, 약간 장난식으로 왜 너 내가 사준 거 안 차고 있어? 왜 또 gold one이야? 원래 이 쌤이 gold watch 어 골드만 차고 있었거든요. 근데 사줬는데 안 차고 있어가지고 제가 약간 농담식으로, 이 쌤이랑 되게 좀 친해요. 농담식으로 Why do you always, the, always wear the gold watch? Where's the one I got you? 하면서 막 원망스러운 표정으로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 그 동료가 <laughs> 아, the pink one, my daughter like it, so she took it. So I wear the green one tomorrow 하면서 sorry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진짜 이 친구랑 되게 좀 night 근무하면서 같이 좀 즐겁게 일을 하고 있는데 어, 아, 되게 젊어 보이는데 어, 딸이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이제 이거 말고도 어, 저 오타가 있네요. 아무튼 이거, <laughs> 이거 말고도 조명등이 하나 또 있어가지고 그 애기 이제 옆에 자는데 이제 애기들 옆에 반짝반짝거리는 이제 뭐 우주 별 모양 약간 뜨고 밤에 조명이 있잖아요. 그 그게 또 이뻐가지고 우리 이거 같이 살래? <laughs> 같이 살래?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 자기도 이거 갖고 싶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같이 그럼 우리 사자. 내가 아마존에서 이거 살 테니까 내가 이거 사서 너한테 갖다 줄게. <laughs> 그러니까 어, 그러면 자기 아마존에서 가, 가, 사서 갖다 주면 돈을 또 주겠대요. 그래서 그것도 주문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물건도 사서 공유하고 어, 그렇게 나눠서 쓰고 그러고 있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영어를 할 때는 진짜 리액션도 정말 중요하고 막 표정이나 뭐 이런 제스처 너무 자연스럽게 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 어, 긴 문장으로 저도 말은 못하지만 그래도 짧은 문장으로라도 좀 말을 계속 많이 걸고 물어보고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재밌게 즐겁게 어, 지내고 있습니다. 네, 영어 하면 할수록 많이 실력 늘 거고요. <laughs> 한국에서 우리 병원 영어 많이 하고 넘어오시면 되시고 같이 우리 계속 분발해서 앞으로 나아가도록 <laughs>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성공해야죠, 미국 와서. 네, 오늘 어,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는 또 다른 새로운 소식으로 어, 만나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